안녕하세요. 화천의 고추잠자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음, 간단한 거 어, 한번 복습, 옛날에도 몇 번 올려드렸는데 복습하는 어, 관점에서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어, 요거는 이제 산란왕, 어, 산란왕으로 교미시켜 가지고, 아, 교미가 된 거죠. 어, 봉장 이동했다가 오늘 저 팔 일 만에 다시 왔어요. 그쪽 개미가 좀 끌어가지고 팔 일 만에 와가지고 다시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일단은 너무 일찍, 지금 한 팔 일, 구 일 만에 왔는데 본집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어요. 이럴 때는 앞에다 저렇게 쑥을 벌이 그냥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쑥을 잠깐 놔두면 다시 난놀이를 시작합니다. 어, 제가 영상이 약간 늦었는데 지금 벌이 쏟아져 나올 때 난놀이 하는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아니, 저 집 기억하기, 어, 난놀이라는 표현보다 집 기억하기죠. 저렇게 이거를 대충 슬쩍만 막아놓으면, 지금 저기 벌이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벌이 이렇게 자, 자기 집을 기억하려고, 기억하려고 나오면서 바로 자기 집 익히기에 들어가요. 어, 요런 거 아주 간단한 팁인데, 어, 요런 것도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알고 있으면 어, 일부 외역벌들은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요렇게 하면 가는 경우 회귀성을 많이 없어준다. 어, 오늘 시간에는 요, 이번 시간에는 어, 간단하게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천에서 고추잠자리입니다.